자, 이번 시간은 도시군 관리계획입니다. 뭐 무조건 출제되는 영역이죠. 자, 도시군 관리계획의 출제 포인트. 첫 번째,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 두 번째, 주민의 위반 제한. 세 번째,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권자. 이렇게 딱 끝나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자, 다음 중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다. 틀린 것 하면 답이 여기 다 있네요. 기반설, 부담구역, 개발 밀도 관리구역은 이용 개발 파트니까 관리계획 내용이 아니고, 자, 용도 지역, 지구, 구역의 행위 제한은 관리계획 내용이 아닙니다. 용도 지역이나 지구나 구역의 지정 변경은 관리계획 내용입니다. 행위 제한, 건축 제한은 관리계획 내용이 아니고, 성장관리계획도 개발의 허가 파트죠. 관리계획 내용이다 아니다? 아니다. 자, 여기서 정답은 다 끝난다. 첫 번째 포인트. 자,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이번에 개정사항이죠. 주민의 위반 제한, 용, 산, 기, 지, 입체죠. 용산기지 입체는 다 암기한데 <laughs> 문제를 못 풀어요. 용이 뭐예요? 용도 지구를 폐지하고 그 제한을 뭘로 대체? 지구 단위 계획으로 대체. 자, 이렇게 할까요? 용도 지구, 지구 단위 계획으로 대체. 이렇게. 용도 지구, 지구 단위 계획으로 대체. 얼마에서 동의요? 3분의 2. 산업 유통 개발 진흥지구 얼마? 3분의 2 이상의 동의. 사이즈는요? 소규모 1만 이상 3만 미만. 기반설의 설치 정비 개량 5분의 4, 지구 단위 계획 3분의 2, 도시군계획 시설 입체 복합구역 5분의 4 하여, 자, 용, 산, 기, 지가 아주 입체적으로 만들어졌대요. 용산기지 입체입니다. 자, 이때 공법의 제한 그러면 다 얼마? 3분의 2. 자, 이번에 개정도 바뀌었죠? 입체적인 기반설만 5분의 4. 제한 그러면 다 3분의 1인데요. 여기 입체 복합구역과 여기 기반설, 입체적 기반설이에요. 요놈만 5분의 4 한 문제입니다. 알아두시고. 자, 요에 대해서 위반 제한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도시지역의 축소가 있네요. 주민의 의견 청취 생략할 수 있다. 위반할 때 단축, 축소, 경미하면 생략할 수 있습니다. 확대는 안경미니까 생략이 안 돼요. 단축, 축소, 축, 축 그랬죠. 경미, 축, 축 생략할 수 있다. 그 다음에요. 도시군 관리계획은 공청회가 없습니다. 예외적으로 도시군 관리계획 재정비할 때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 안 된 시 또는 군에만 공청회가 있습니다. 원칙에는 없습니다. 요거 확인해 주시고. 자, 4번 기득권 보호인데요. 자, 이미 착수했어요. 이미 착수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미 착수했으면 사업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수산자원보호구역과 시가화 조정구역은 3개월 내 신고하고 계속하고요. 개발구역과 정비구역만 30일 내 신고입니다. 기득권 몇 자요? 세 자. 숫자가 삼삼합니다. 숫자가 뭐라고요? 삼삼하다고요. 자, 수산자원보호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단어가 길어 3개월. 개발구역, 정비구역 짧어 30일. 수시, 개정 이렇게 신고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도시군관리계획 결정권자 이야기입니다. 자, 시가화 조정구역은 시도지사입니다. 근데 그게 국가계획과 연계, 이 단어가 나올 때만, 국가계획이 나올 때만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합니다. 그 다음에 6번 공간 재구조계획 입안을 제안받은 입안권자는, 자, 공간 재구조계획도 입안 제안할 수 있어요. 관리계획처럼. 자, 입안 제안받은 입안권자는 거기에 국유재산이, 공유재산이, 국가 것이, 지방자치단체 서울시 재산이, 지자체 재산이 그 용도구역 내에 포함되어 있으면요, 제안자 말고도 제3자 제안이 가능하도록 공고합니다. 이게 도시군 관리계획 주민의 입안 제한과 차이점. 도시군 관리계획은 주민이 입안 제한할 수 있어요. 이해관계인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공간 재구조계획은 주민도 되지만 제3자 제한도 가능하더라. 단 용도 구역 내, 자, 뭐가 국가나 지자체 재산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조심할까요? 공간 재구조계획 결정권자가 대도시장이 없습니다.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간 재구조계획 결정은 언제 효력이 발생하냐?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 만약에 지형도면이 필요 없는 경우는요, 공간 재구조화 결정을 못한 날, 고시한 날. 잠깐만요. 도시군 관리계획도 언제 효력 발생하죠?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 똑같잖아요, 둘이. 여기 차이점이 여기서 발생해요. 제3자 제한이 가능하다. 공간 재구조계획. 자, 도시군 관리계획은 제3자 제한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효력 발생은 이렇게 기억하면 아주 간단할 것 같아요. 고시한 날 효력 발생, 고시한 날 효력 발생. 시험지는 어떻게 나올까요? 고시한 날의 다음 날. 고시한 날 효력 발생, 고시한 날 효력 발생 하여 개정사항까지 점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9번 내용은 주민, 이해관계자 포함해서 공간 재구조계획 입안권자에게 입안을 제한할 수 있는 계획이 신설된대. 여기서 문제가 정말 괜찮은 문제가 하나 있어요. 자, 공간구조 재구조화 계획을 위반 제한하는데 도시혁신구역, 혁신계획, 복합용도구역, 복합용도계획 얼마 이상의 동의? 3분의 2. 자, 입체 복합구역에서 제한할 수 있다. 5분의 4. 그러면 틀린 문장이에요. 입체 복합구역 지정을 공간재구조계획 위반권자에게 위반 제한할 수 있다 되는데 앞에 수식어가 있어요. 입체 복합구역은요, 함께 지정하는 입체 복합구역이. 무슨 말이죠? 혁신구역과 함께, 혁신계획과 함께, 복합용도구역과 함께, 복합용도계획과 함께, 이렇게 함께 지정하는 이 수식을 놓치면 정확하게 법률 규정에서는 이게 1호, 이게 2호, 이게 3호 해서 1, 2와 함께 지정하는 3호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입체복합구역을 주민이 위반 제한할 수 있다. 공간 재구조계획 X. 입체복합구역은 좀 전에 배웠죠. 용산기지 입체, 관리계획 위반 제한할 수 있어요. 입체복합구역을 공간 재구조계획 위반 제한하려면 혁신구역, 복합용도구역과 함께 할 때만, 둘이 같이 올 때만 제한할 수 있다. 아주 괜찮은 문제가 여기 하나 숨어 있어요. 함께 빼면 틀린 문장. 요거 알아주시고. 자, 우리 공법의 재검토, 타당성토 다 몇 년? 5년. 효력 발생은 고시한 날. 주민의 위반 제한, 용, 산, 기, 지, 입체. 이때 입체 복합구역 얼마? 5분의 4. 기반시설 5분의 4. 공법의 나머지 제한은 다 얼마? 3분의 2. 반영 통보 며칠? 45일. 플러스 며칠? 30일. 하여 5분의 4. 별짓 다 해서 기억하셔야 돼요. 제한자에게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부담시킬 수 있다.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출유형 5번 용도 지역 나온대요. 자, 1번 지문 좀 볼까요? 이 문제가 많이 질문 들어온 내용 중에 하나예요. 자, 보세요. 용도 지역과 용도 지역은 서로 둘이 중복이 돼요, 안 돼요? 중복이 안 됩니다. 그럼 이건 어때요? 용도 지구와 용도 지구는 중복이 가능합니다. 또 용도 구역과 용도 구역은 중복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지역, 구역, 지구, 지역, 지구, 지역, 지역, 구역, 심지어 지역, 지구, 구역 다 중복이 돼요. 세 개가. 그런데 뭐만 중복이 안 돼요?
지역, 지역만. 이게 푸는 요령이죠. 자, 이게 공법에서 끝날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학개론까지 넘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지역, 지역만 중복이 안 되고요. 나머지 모두 지구, 지구, 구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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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 지역, 지구 다 중복. 심지어 지역, 지구, 구역 모두 다 한 토지에 중복될 수 있습니다. 근데 지역, 지역은 절대 중복 안 돼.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끝났죠? 1번. 지역, 지역만 안 되고 나머지는 다 중복될 수 있다. 두 번째, 다음 중 아파트를 설치할 수 없는 거다. 틀린 거. 답이 뭐예요? 2종이라니까. <laughs> 너무했나? 2종부터는 아파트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아라비아 숫자 1 나오죠? 1 나오죠? 1종은 아파트가 안 돼요. 2종부터 아파트가 돼요. 1종은 안 돼요. 그 다음에 유전, 유통산업지역, 전용공업지역 안 되고 일반공업지역 안 되죠? 같이 읽어요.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 자, 녹, 관, 농, 자, 4개 세트. 몇 층이야? 4층이야. 아파트 안 되죠? 아파트는 5개 층 이상이니까. 다음 중 아파트를 건축할 수 있는 거 찾아라. 답 뭐? 2종. 아니 뭐 준주거, 준공업 나오면 행복하죠 그냥. 당연히 되는 거고 2종이 대부분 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용도지역에서요. 3번 지문이 시험지로 자주 나오는 건데, 자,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이 미정됐으면 자연환경 보전지역으로 보고요. 도시가 세분이 안 됐으면 자, 보전녹지, 관리가 세분이 안 됐으면 보전관리, 건폐율은 20% 이하까지 건축할 수 있고요. 용적률은요 50에서 80% 이하까지 건축할 수 있습니다. 이 타 국가고시에서 이걸 계속 물었어요. 20에서 20% 이하, 50에서 80% 이하. 건폐율, 용적률. 우리 시험은 여기 계속 보전 찾는 게 시험 문제일 거예요. 자주 나오는 정답 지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도시지역 결정고시 의제인데, 자, 우리 택지개발지구는 도시로 무조건 보죠. 근데 농공단지는 도시로 보지 않습니다. 수력발전소는 도시로 보지 않습니다. 농공단지가 뭐죠? 농공. 농촌의 공장단지. 잠깐만, 어디요? 농촌! 그러니까 도시로 안 본다고. 수력발전소. 수력발전소 댐 만들어서 낙차이용해서 전력 개발하죠. 딱 여기다 도심을 형성해요. 댐 터져버려요. 아, 순식간에 물귀신 되네. 물귀신 싫어. 수력발전소 제외. 도시로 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농촌의 공장단지니까 도시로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이렇게. 자, 5번 논점은 공유수면입니다. 아, 최근에 이게 문제가 참 어처구니 없는 문제가 나왔죠. 여러분, 공유수면이 뭘까요?
바다. 근데 감정평가사 시험에 하천 그러고 나왔죠. 제가 출제로 하천에 다 밀어버렸습니다. 자, 공유수면이 뭐라고요? 바다. 바다의 매립 목적이 이웃하고 있는 용도지역과 같으면 이웃 용도지역으로 지정한 것으로 본다. 같으면 본다. 둘 이상에 걸쳐 둘 이상의 이웃 다르면 지정하여야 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 시도지사나 대도시장은요. 시도나 대도시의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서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을 자, 추가 세분할 수 있어요. 조례가 정하면 추가 세분한 것은요. 주상공녹. 그러니까 이 문장 가지고요. 신설조항이거든요. 조례로 추가 세분할 수 있는 용도지역이다. 틀린 것은 주상공녹. 답은 딱 정해지네요. 관리지역. 이렇게. 기출 숫자 나오는데요. 여러분 1번 문제가 뭐냐면요. 용적률이 높은 것부터 낮은 것 순서 계속 배열 문제 나오는 겁니다. 잠깐만 생각하면 이 문제 틀리면 안 되는 거예요. 잘 생각해봐요. 높으면 땅값이 비싸. 낮으면 땅값이 싸. 어디가 비싸? 아, 도시가 비싸고 상업지역이 제일 비싸서 상업지역이 맨 앞인 거예요. 어디가 싸? 시골이 싸. 그중에서 제일 싼 거 보전자 붙은 게 제일 싸. 이렇게 암기해 놓읍시다. 상업지역, 중심상업지역, 일반상업지역, 유통상업지역, 그린상업지역, 제일 비싼 게 상업지역이에요. 그 다음에요, 준주거, 그 다음에요, 준공업. 여기서 시험지가 많이 나와요. 준주거 500%, 준공업 400%니까. 자, 이렇게 해서 상준이, 준이는 누구요? 상준이, 준이는 누구만 좋아해요? 공주만 좋아해요. 공업지역, 주거지역. 공인중개사를 공부하는 주부님만 좋아한대요. 상준이, 준이는 공주만 좋아해요. 그때 주거지역이요. 큰 숫자 앞에 작은 숫자 뒤에 3, 2, 1, 2, 1. 큰 게 앞에 작은 게 뒤에. 이렇게 배열한 거예요. 그 다음에 100%짜리와 80%짜리인데, 자, 80%짜리 기억하세요? 그때 보전자 나오면 80이에요. 요 보전자 나오면. 그 다음에 시골 땅 80이에요. 개만 100이에요. 개백장군, 개백장군, 개만 100, 개만 100. 자, 보전자 나오면 80, 시골 땅 80, 개백장군. 그럼 여기 문제가요. 이렇게 4개, 이렇게 5개 있잖아요. 다음 중 용적률이 다른 것 하고 나와요. 그럼 80%짜리 딱 암기하는 거예요. 보전자 보면 80, 시골 땅 80, 개만 100. 아무래도 답은 개백이네요. 개백이네요, 답이. 자, 높은 것부터 낮은 거, 제일 큰 거, 상업지역, 중일 유군 순서. 상준이, 준이는 누구만 좋아해? 공주만 좋아해. 3, 2, 1, 2, 1 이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100%, 80%. 보전자 보면 80, 시골 땅 80, 개만 100.
뭐 건폐율 한번 주거지역 5, 6, 6, 5, 7. 상업지역 9, 8, 8, 7. 공업지역 7, 7, 7. 녹, 관, 농자 다 20%, 계만 40%, 계획관리지역만 40%. 한번 읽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거 가로놓기 좋죠? 용도지역이 미지정, 미세부르면 무조건 뭐 찾아요? 보전. 그 보전만큼 건축할 수 있다. 얼마만큼? 건폐율 20% 이하, 용적률 50에서 80% 이하. 우리 시험은 여기 아직 안 나왔어요. 20%, 50%, 80%가 다 국가고시니까 벌써 3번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거 딱 잡아주시면 완벽합니다. 그럼 뭐 찾아주시고요? 보전. 자, 여섯 번째 용도지구 나왔네요. 여러분 용도지구의 용어 정의는요, 암기하지 마시고 문장 속에서 찾아내십시오. 특화경관지구. 특화경관지구는요, 특별한 경관지구입니다. 지역 내 주요 수계의 수변, 문화적 보존 가치가 큰 건축물의 주변 경관 등 특별한 경관을 보호, 유지, 형성해서 필요한 지구. 읽어봐요. 특별경관지구. 뭐 이 정도면 특화경관지구 찾을 수 있겠죠? 복합용도지구입니다. 이 복합용도지구에 대칭되는 단어가 특정 용도 제한지구입니다. 보실래요? 특정한 용도를 못한대요? 제한한대요. 둘이 정반대 단어거든요. 청소년 보호 때문에 애들한테 유해한 시설, 자, 유흥업소 입지를 제한한 거예요. 특정 용도를 제한하는 지구입니다. 여기서는 제한이 키워드예요. 그럼 복합 용도지구는요, 특정 시설의 입지를 완화한대요. 둘이 정반대돼요. 특정 시설의 입지를 제한하면 특정 용도 제한지구. 청소년 뭐예요? 주 목적이 학교 근처, 집 근처에 유흥업소 못 들어오게 막는 거. 그 다음에 복합 용도지구는요, 객관식에 이렇게 풀어요. 토지용 상황, 개발 수요, 주변 여건을 고려하여 효율적이고 복합적인 토지용을 도모해서 특정 시설의 입지를 완화할 필요가 있는 지구. 자, 읽어봐요. 복합지구. 복합용도지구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때 여기 완화까지 찾아주면 대박이 되겠죠? 자, 취락이면 마을이에요. 시골 마을이에요. 자연 취락이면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시골 마을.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산 밑에 옹기종기 마을 있죠? 어디에요? 녹, 관, 농, 자에 만들어진 거예요. 자연 취락.
몇 층이야? 4층이야. 그래서 아직 안 나온 문제가 자연취락지구를 지정할 수 있는 용도지역에다 틀린 것은 녹, 관, 농자. 답은 100% 주거지역이 되겠죠. 주거지역은 자연발생 마을이 아니라 도시계획하에 만든 거니까. 고도지구의 건축자는 도시군 관리계획자 읽어요. 고도관리 100번 읽어요. 고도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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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 고도, 고도관리, 고도관리, 고도관리. 이게 시험제가요. 고도조례 이렇게 내버린 거예요. 그럼 다 틀려갖고 와요. 고도관리, 고도관리 이렇게 읽어주셔야 되고. 개발 제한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용도지구는요. 집단취락. 자, 읽어요. 집게, 집게. 틀리면 계집에 가는 거죠. 계집에. 그럼 개가 확 물어요. 집게. 그린벨트는 여기 집단취락, 인위적으로 만든 마을이에요. 자연취락은 녹관농자. 이렇게 집게, 계집. 자, 용도지구는 특별한 숫자가 없습니다. 저는 용도지구 예상 문제는 이것 봅니다. 종류 세분. 자, 경관지구입니다. 어떻게 읽어요? 특화경관지구, 자연경관지구, 시가지경관지구. 잘 읽어요. 특자시. 경관이 뭐죠? 경찰. 아, 세종시 경찰, 특자시 경찰. 자, 방재지구는요? 시가지 자연방재지구죠? 재예바다 힘드니까 잠깐 시자 그래. 뭐라고요? 시자. 보호지구는요? 역중생, 역사문화환경보호지구, 중요시설물, 생태계보호지구 되네요. 자, 종로 상가 역 앞에 배하는 중학생들, 역중생들을 보면 아이고 저것들을 보호하고 보존해야 되는데 역중생. 개발진흥지구는요? 주, 산, 관, 보, 특, 주거개발진지구, 산업유통, 관광휴양, 복합, 특정개발진흥지구. 취락지구는요? 집, 자, 집단취락, 자연취락. 집단취락은요? 개발, 제한구역, 자연취락은요? 녹, 관, 농, 자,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용도지구. 근데 용도지구는 이제 종류 세분 문제가 남아있는 영역. 숫자는 없길래 이렇게 종류 세분을 서비스로 넣었습니다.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